네, 안녕하세요. 고래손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일 점 일칠 옵티파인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우선 옵티파인 다운로드 사이트를 들어가 줍니다. 사이트 링크는 더보기란에 적어 놓겠습니다. 옵티파인 사이트에 들어오셨다면 일 점 일칠에서 맨 위에 있는 거를 다운로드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다운로드 한 걸 더블 클릭하셔서 install을 눌러주시고 다운을 해줍니다. 여기서 만약에 저처럼 그냥 알지 파일이시면 더블 클릭을 해도 여기서 뜨는 다운로드 경로가 안 나오실 건데요. 그럴 땐 포지 자동 설치하는 법이 있습니다. 메모장을 열어주시고 이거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시고 이름은 상관없습니다. 뒤에 닷 배트만 입력해 주세요. 그리고 같은 폴더에 저장을 해줍니다. 그리고 실행해 주시고 똑같이 install 누르고 다운로드 해주면 끝! 마인크래프트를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옵티파인 일 점 일칠이 생기셨을 겁니다. 실행해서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. 옵티파인이 왜 필요하냐? 옵티파인 같은 경우는 shader 또는 resource pack을 적용하려면 꼭 해야 되는 필수 요소 중 하나입니다. 옵티파인으로 마인크래프트를 실행하셨을 때 기본적으로 C키를 누르시면 확대하는 키도 생겼을 거예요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옵티파인 일 점 일칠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